가을이 지났고 본격적인 겨울이다. 조금만 더 힘을 내자. 서귀포시 성산읍 시흥리, 가진 거 많은 풍경부자와 함께 그동안 잠자고 있던 나의 능력치를 다시금 끄집어내자. 당겨서 밖으로 끌어내야 한다. 꼭 너와 나 그리고 우리를 위해서. 벌써부터 겨울이다. 그렇게 조금만 더 힘을 내자. 일종 일반 주거지역 나대지 성산읍 시흥리 하동. 성산읍 시흥리는 참 가진 것이 많다. 풍경부자. 감상의 대상이 되는 자연과 세상의 모습. 부자가 된 마음으로 느껴보자. 후면으로 두산봉 오름, 대왕산 오름, 그리고 한라산. 좌측으로 지미봉 오름, 종달해변, 그리고 조개체험장. 한테 보시고 정면으로는 우도, 송남포구, 올레길 21코스. 송남포구와 우도가 거실창에 펼쳐질 수 있다. 맞다! 특별한 혜택을 받은 곳.
그 어떤 것도 흉내낼 수 없는 지리적 혜택은 시흥리에서만 가능하다. 부러워하면 진다? 그런 부러움을 가져버리자. 가능성을 현실로 만들어버리면 될 일. 선택은 짧게, 혜택은 길게 누리는 것이 최상이다. 왜 그럴까는 지금부터 느껴보면 될 일. 우측으로 성산 일출봉, 식산봉 오름, 섭지 코지. 빼먹었다. With 성산항. 내 집안 창문 창호에 성산 일출봉을 담을 수 있다. 또 빼먹었다. With 매일 아침 떠오르는 태양도 담을 수 있다. 이 모든 게 말이 되는 곳이 성산읍 시흥리 하동마을이다. 이 모든 것이 현실인 풍경부자 마을에서 곰곰이 우리 땅을 살펴본다. 지목 임야, 면적 391제곱미터, 약 118평이다. 일종 일반 주거지역, 건폐율 60%, 용적률 200%, 4층 이하까지. 지적 공부상 8m 폭의 도로와 4m 폭의 도로에 접. 그렇게 양면의 도로에 접해 있음. 생긴 모양새 보다시피 좀 웃기게 생기셨다. 동그란 원의 4분의 1 크기, 그렇게 초승달을 닮으셨다.
활용도 낮은 생김새지만 할 건 다 할 수 있는 용도지역과 기반시설, 그리고 기간시설. 별로 못생긴 녀석. 그렇게 여러모로 두루 갖추고 계신다. 풍경, 그리고 자연환경, with 용도지역 기반시설, 기간시설. 사실 이거면 다 된 것이다. 못생긴 거는 뒷전으로 하자. 고로 건축이 가능하다. 굳이 더 이상 묻지 않아도 될 터이다. 뒤로는 각양각색의 오름과 들판이 존재하니 명당이고, 작지만 큰 마을 앞은 물이 흐르니 또한 명당이로다. 종달해변이라 불리는 조개체험어장까지 약 280m. 정면을 마주보는 송남포구 그리고 바다와 약 280m. 약 1.7km에 달하는 모래해변과 세련된 송남포구. 송남포구는 시흥리의 소유물이라 당당히 말하지만 약 1.7km에 달하는 모래해변은 구좌읍 종달리의 해변으로 봐야 할까? 성산읍 시흥리의 해변으로 봐야 할까? 궁금해? 그럼 힘을 내자. 이젠 겨울이니까. 우리 땅은 생긴 모양새가 그리 좋지 않다. 그래도 적당히 불규칙하기 때문에 사용 수익하는 데에는 아무런 문제가 없을 것이다. 드론으로 촬영한 영상의 지적선을 입히려고 보니 쉽지 않았다. 현황과 불일치하는 곳이 상당히 존재했기 때문이다. 그러고 보니 문득 생각나는 것이 있다. 지적 불부합지, 지적 재조사 지역이라고 들어보았는가? 성산읍 시흥리는 과거 지적 불부합지로서 지적 재조사 사업에 의해 이를 수행 완료한 지역이다.
실제 토지 현황과 지적이 불일치하는 지적을 바로잡고 일제강점기에 만들어진 종이 지적도를 디지털로 전환하기 위한 사업으로 재조사 사업을 토대로 지적과 현황을 재정비했다는 것이다. 2014년 07월 09일자로 사업을 완료한 지역이지만 아직까지 지적과 맞지 않은 현황을 그대로 사용하는 곳이 많은 듯하다. 아마도 귀차니즘이거나 지적과 맞는 현황을 현실화하게 되면 불이익을 받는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존재하기 때문일 것이다. 그러나 언제까지나 그대로 사용할 수 있는 것은 아니다. 건물을 증축하거나 신축을 하게 된다면 혹은 본인이 아닌 타인에 의해 새로운 경계 측량을 하는 일이 발생하게 된다면 그때부터는 지적과 현황을 일치해야만 할 것이다. 그렇게라도 불편한 진실을 마무리할 수 있게 된다면 그것은 바람직한 것이라는 생각을 하게 한다.